또한 그의 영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나는 세상에 불을 지르러 왔다. 그 불이 이미 타올랐으면 얼마나 좋으랴. 내가 받아야 하는 세례가 있다. 이 일이 다 이루어질 때까지 내가 얼마나 짓눌릴 것인가. 내가 세상에 평화를 주러 왔다고 생각하느냐? 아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오히려 분열을 일으키러 왔다. 이제부터 한 집안의 다섯 식구가 서로 갈라져 세 사람이 두 사람에게 맞서고 두 사람이 세 사람에게 맞설 것이다. 아버지가 아들에게, 아들이 아버지에게, 어머니가 딸에게, 딸이 어머니에게, 시어머니가 며느리에게, 며느리가 시어머니에게 맞서 갈라지게 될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참 예수님, 예수님께서는 평화를 주러 오셨을까요? 분열을 주러 오셨을까요? 평화입니까? 분열입니까? 평화요. 근데 오늘 복음은 예수님이 분열을 일으키러 왔다고 했어요. 그 도대체 어떤 뜻일까요? 사실 이 분열을 우리가 두려워하는데 분열에 대해서 두려워하면 평화는 안 옵니다. 분열을 두려워하지 말고 용기를 가지고 분열의 그 깊은 곳으로 들어가십시오. 그러면 평화가 숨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나는 세상에 불을 지르러 왔다는 이 불은 바로 성령의 불입니다. 그 성령의 불이 이미 타올랐으면 얼마나 좋냐 하는 말씀을 하셨고, 내가 받아야 하는 세례가 있다고 말씀하셨죠. 세례는 뭘로 받죠? 물로 받는 것이죠. 그러니까 불, 성령, 또 예수님께서는 물로 세례 주는 것이 아니라 성령으로 세례 준다고 그랬기 때문에 바로 이 말씀은 물로 세례 주는 의미로 알아들을 수 있는데, 이 물과 불은 둘 다 똑같이 정화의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정화를 통해서 그리고 불꽃으로 태울 건 태우는 깨끗하게 하는 그러한 맑음의 과정을 거치면 그것이 분열로 보이지만 이 정화와 맑음의 과정을 통과한 분열 그 속에 평화가 꽃피게 되어 있습니다. 평화는 저절로 주어지는 것이 아니죠. 여러분들 인생을 살면서 평화와 이 분열이라는 고통이 얼마나 우리 안에 나타납니까? 비슷하게 나타나요. 그래서 저는 이 분열이라고 하는 뜻을 가만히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걸 들어보세요. 내가 세상에 평화를 주러 왔다고 생각하느냐? 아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오히려 분열을 일으키러 왔다. 여러분들 아주 대단하십니다. 저녁 때 미사 오고 싶었어요? 오고 싶지 않았어요? 분열 증세가 있었을 겁니다. 아, 오늘 너무 피곤해. 내가 안 갈까? 갈까? 내적인 분열이 일어나지 않아요? 거기에 아니야, 그래도 가야 돼. 그 내적인 분열의 깊은 곳에서 박차고 일어나서 평화로운 선택을 우리 하신 거예요. 우리 인생을 살면서 이 분열이라고 하는 것은 나쁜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분열을 회피할 때 그 분열은 더욱더 우리 가정과 우리 공동체를 힘들게 하고 평화가 없는 상태를 만들 뿐입니다. 그런 점에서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분열을 일으키러 왔다 하면서도 구체적으로 하시는 말씀, 이제부터는 한 집안의 다섯 식구가 서로 갈라져 세 사람이 두 사람에게 맞서고 두 사람이 세 사람에게 맞설 것이다. 여러분 그런 경험 있죠? 여러분 다섯 식구인데 맞서고 있고 또 맞선 경험도 있고 진행형도 있고 과거형도 있잖아요. 그죠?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그 맞선 것에 대해서 회피했습니까? 주저앉았습니까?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그런 맞선 그 깊은 곳에 들어가려고 용기를 냈습니까? 용기를 내어 들여다볼 때 평화가 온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분열은 저는 다른 말로 식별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식별. 식별이라고 하는 것은 그 근본적인 어려움의 현장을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들여다보는 걸 얘기합니다. 제가 이번에 종합검진을 했는데 참 우스운 소리지만 참 특이해서 제가 기억해요. 제가 키가 컸어요.
별로 안 웃으시네. 아까 열심히 했으면 막 넘어지던데. 1.2cm 컸더라고. 왜 그런가 봤더니 운동을 많이 했잖아요. 테니스 친다고 뭐 서비스 한다고 쭉쭉 뻗으니까 뼈가 막 올라갔나 봐. 이 나이 들어서는 본래 뼈가 줄고서 줄어드는 판인데 또 정기적으로 카이로라고 하는 거 있잖아요. 카이로프락틱이라는 걸 제가 정기적으로 봤거든요. 뼈를 눌러주니까 늘어났나 봐. 정기 종합검진을 하는 이유는 뭡니까? 정기 종합검진하는 이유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식별의 관점에서 어디가 얼마나 건강한가 보려고 하는 것이 아니에요. 어디가 얼마나 나쁜가를 저는 보려고 합니다. 나쁜가를 보면은 그 결핍을, 나쁜 부분을 알고 채우면 돼요. 안 하든지 거리를 두든지. 식별이라고 하는 것, 이 분열이라고 하는 것의 핵심 포인트는 좋은 것을 발견하는 것이 아니고 안 좋은 것을 발견하는 것이다. 분열의 핵심은 바로 안 좋은 거를 발견하는 거예요. 식별이 바로 그런 겁니다. 우리가 옛날에 집에서 부모님들이 그랬잖아요. 얘야, 위험한 데는 가지 마라. 나쁜 친구는 새기지 마라. 이게 식별의 핵심이에요. 어렵게 얘기해서 우리가 식별 영성, 식별 영성하지만 식별의 핵심은 옳지 않은 것, 좋지 않은 것, 나쁜 생각, 또 결핍된 것, 그거를 정확하게 바라보고 들여다보는 걸 얘기해요. 그러면 안 하면 되잖아요. 그죠? 그런 것처럼 오늘 우리가 아버지가 아들에게, 아들이 아버지에게, 어머니가 딸에게, 딸이 어머니에게, 시어머니가 며느리에게, 며느리가 시어머니에게 맞서 갈라지게 될 것이다. 아주 구체적인 이 분열의 모습, 다시 말하면 식별을 해야 될 관계를 정확하게 우리에게 말씀하시는데 이것은 두 가지죠. 가족 안에서 첫째, 그 다음에 공동체 안에서 이 식별의 삶을 살면 평화는 유지된다는 걸 얘기합니다. 그런 점에서 이 교회도 이러한 식별의 영성을 살아왔기 때문에 인간 삶에서 어떻게 늘 평화만 있겠습니까? 평화는 그렇기 때문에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이 분열의 깊은 곳에 들어가서 안 좋은 것을 바라보고 그걸 멀리 할 때 평화가 다가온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관계에서 분열과 어려움이 있을 때는 어떻게 해결하느냐? 그러니까 가정에서도요, 관계가 늘 안 좋을수록 좋은 관계가 되는 사람들은 어떤 걸 했기 때문에 그럴까? 바로 대화예요. 대화야말로 서로 분열된 관계를 다리를 놓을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 대화를 왜 하죠? 대화를 왜 합니까?
많은 사람들이 대화는 이해하려고 대화한다고 그래요. 틀린 거 아닙니다. 정말 맞습니다. 근데 정말 대화에서 이해가 가능할까요? 이상적인 그런 얘기 같지만 저는 대화를 왜 하느냐? 내가 그 사람에게 이 말을 하지 않아서 후회하지 않으려고 대화합니다. 후회하진 대화의 삶. 그러면 이것은 평화가 선물로 주어질 것이고 어떤 목적이 분명한 건 좋지만 그 목적 때문에 나의 대화가 평화로 가는 길을 막을 수도 있어요. 사람은 그런 점에서 살아가는 그 관계 속에서 내가 후회되지 않는 삶을 하나하나 살아가는 것을 주님께서는 성령의 빛으로 비추는 걸 얘기합니다. 오늘 복음을 통해서 우리가 두 가지만 생각합시다. 성령의 불꽃으로 나에게서 태울 것은 무엇입니까? 성령의 불꽃으로 나를 비추어서 환하게 정화할 것은 무엇입니까? 미움입니까? 질투입니까? 공포입니까? 거짓입니까? 또 예수님이 받아야 할 세례가 있다고 그랬죠? 여러분, 우리가 세례를 받았지만 내가 새롭게 태어날 곳이 무엇입니까? 내가 다시 인생을 살아가는 것처럼 새로운 탄생의 공간은 어떤 걸까요? 이것을 살아간다면 분열이 있지만 고통이 있지만 그 심연 가운데 평화라고 하는 선물들을 발견할 것입니다. 태풍은 거칠지만 태풍의 그 눈 속은 고요하다고 하잖아요. 그죠? 우리는 그런 태풍만 두려워하지 말고 태풍의 그 깊은 곳에 들어가서 만날 수 있는 평화를 추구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겠습니다.